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면접관이에요. 근데 면접 보려는 사람들이 딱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자, 열역학 제일 법칙이 뭔지 설명해 보세요. 이렇게 질문할 건가요? 아무리 그래도 좀 이렇게 시작하지는 않겠죠. 자, 어느덧 원서 접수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데 뭐 편입 영어, 편입 수학 공부하랴, 뭐 기출 풀랴, 자소서 쓰랴, 모집 요강 알아보랴, 여러분들 정말 많이 바쁘고 정신이 좀 없으실 겁니다. 안타깝게도 여러분들 앞으로는 지금보다 더 정신없을 일들만 남아있다라는 점, 어, 골치가 아픈 현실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좀 준비를 좀 착착 잘 진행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 더해서 요즘 상담이나 문의가 되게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는 또 하나의 요소가, 여러분들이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으니까 눈치채셨겠지만 바로 편입학 면접입니다. 오늘은 편입학 면접의 전체적인 소개, 그리고 뭐 준비 방법, 주의사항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시작할게요. 자, 우선 편입학 면접은 뭐 연세대, 고려대 뭐 이런 학교들을 시작으로 일반적인 전형인 편입 영어와 편입 수학을 보는 뭐 성균관대학교, 일반 편입만 보긴 하지만, 그리고 과기대학교, 아주대학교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흔히 이제 지거국이라고 통칭해서 부르는 인천대, 부경대, 부산대, 제주대, 뭐 충북대, 충남대, 강원대, 경북대, 전북대, 전남대 등등 뭐 더 있겠죠. 어, 그리고 이제 기타 이제 메디컬 편입을 준비하시는 학생분들이 어, 면접을 보시게 될 겁니다. 사실 학교별로 전부 다 자세한 반영 비율이라던가 면접을 어떻게 보는지 등등 전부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 전부 정리해드리기는 솔직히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학교별로 자세한 사항은 좀 모집 요강을 정리하는 영상에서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바로바로 어, 보시려면 구독이랑 알림 설정 같은. 자, 그러면 이제 편입학 면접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합시다. 크게 카테고리를 총 다섯 가지로 분리를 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편입학 면접의 목적이에요. 편입학 면접은요, 지원자가 학교에 잘 적응을 해서 무사히 졸업을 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특히 비동일계 학과로 편입을 준비한 학생분들이 어, 나는 이제 전공 지식이 조금 많이 부족하다라는 이유로 좀 불안함을 많이 느끼고는 하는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대학교 측에서 전공 지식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전공 시험을 따로 받겠죠. 근데 이제 대부분의 학교는 아니잖아요. 어, 대신 이제 전공 능력 외적으로도 어떤 해당 학생이 전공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얼마나 흥미가 있는지, 전공 실력이 다소 부족하더라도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전공 공부를 할 의지가 있는지, 뭐 이러한 것들을 같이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편입 합격만을 위해서 학벌 업그레이드 하려고 지원한 놈인지 아니면 진짜 우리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싶은 놈인지를 판단하는 것에 목적이 있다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편입학 면접의 특징이에요. 편입학 면접은 학교마다 학과마다 정말 다릅니다. 그리고 뭔가 제대로 정해진 게 하나도 없어요. 블라인드라고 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블라인드가 아니었다라는 이야기도 있었고요. 뭐 오 분도 안 돼서 면접이 끝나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십 분 이상을 면접을 보는 학교들도 있고요. 평균적으로는 한 육, 칠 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뭐. 그리고 작년에는 어떤 학과가 분명히 한 십 분 정도 면접을 했다고 합격생들한테 이제 조사를 받았는데 막상 올해가 돼보니까 오 분 정도 하고 끝났다고 조사를 이제 받기도 하고, 그냥 뭐 정해진 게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경향성은 따라가겠지만 뭐 딱 정확하게 요렇다 저렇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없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조사하더라도 어 그게 여러분들이 실제 면접장에 가서 정확하게 이제 똑같은 방향으로 면접이 흘러가느냐, 그게 일단 절대 아닐 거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면접 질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면접 질문 유형은요, 크게 인성 질문과 전공 질문으로 나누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면접관이에요. 근데 면접 보려는 사람들이 딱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자, 열역학 제일 법칙이 뭔지 설명해 보세요. 이렇게 질문할 건가요? 아무리 그래도 좀 이렇게 시작하지는 않겠죠, 여러분들. 어, 일반적으로는 보통 아이스 브레이킹용 질문들 위주로 시작을 해서 전공 심화 질문으로 천천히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착한 교수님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일상적인 대화를 시작으로 면접을 시작하시는 교수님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뭐 날이 많이 춥죠? 어, 기다리느라고 고생했어요. 밖에서 뭐 대기하면서 뭐 하고 있었어요? 라던가, 아니면 뭐 점심시간이라면 만약에 안녕하세요, 뭐 점심시간인데 밥은 먹고 왔어요? 라던가 말이죠. 근데 이건 근데 좀 착한 교수님들 이야기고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바로 지원 동기를 물어보거나 어, 바로 자기소개 준비한 거 있으면 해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인성 질문들 위주로 스타트를 끊게 됩니다. 지원 동기, 자기소개 이런 건 너무나도 단골 질문들이니까 다들 잘 준비를 하실 텐데, 이런 거랑 이제 같이 이제 나올 수 있는 인성 질문들을 보통 우리 학교 학생이 되고 싶은 이유가 뭔가요? 비동일계 편입을 하는 경우에는 왜 전공을 바꾸려고 하는 건가요? 우리 학교나 학과 커리큘럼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학과에 알고 있는 교수님이 있나요? 대학원에 진학할 생각이 있나요? 전적대에서 수강한 과목이 우리 학과에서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될까요? 뭐 어떻게 우리 학교에서 적응을 해나갈 생각인가요? 뭐 등등 비슷비슷한 질문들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러한 이제 인성 질문들 시간을 지나서 이제 전공 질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전공 심화 질문들을 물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기서 문제는 교수님이 언제 전공 심화 질문을 할지가 어, 정해진 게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인성 질문이었고 이제 전공 질문 세 개 하겠습니다. 요렇게 명확하게 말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기는 있는데 많진 않아요.
이제 보통은 앞서 질문한 인성 질문들에 대한 어, 여러분들의 이제 답변을 듣고 그거의 꼬리 질문으로 전공 질문을 툭툭 던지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인성 질문으로 우리 학교 학생이 되고 싶은 이유가 뭔가요? 라는 질문에 제가 만약에 서강대학교 화공생명공학과는 융합적이고 실무중심적인 교육을 통해서 화학공학과 생명공학의 경계를 허물며 다양한 산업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화학공정과 바이오 기술을 접목한 연구 분야가 활발히 진행되는 점이 매우 매력적이었습니다. 어쩌고저쩌고 블라 블라 라고 대답을 했을 때 면접관님께서 요 대답을 듣고 어, 화학공정과 바이오 기술을 접목한 연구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나 봐요. 요런 식으로 돌려서 요 학생의 전공 지식을 슬쩍 물어볼 수도 있다는 거죠. 조금 더 직설적으로 물어보면 어, 화학공정과 바이오 기술이 접목되고 있는 예시를 알고 있는 게 있으면 아는 대로 한번 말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겠죠. 아, 근데 앞서 말씀드렸지만 학교마다 학과마다 전부 다 다릅니다. 그냥 다짜고짜 어, 열역학 제일 법칙을 설명해 보세요. 혹은 반데르발스 인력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고분자에 대해서 아는 걸 다 말해 보세요. 뭐라던가 이런 것들 그냥 바로 직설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전공 질문들을 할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좀 봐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인성 질문과 전공 질문이 끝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기서 고생했어요, 나가시면 됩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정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마지막 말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줍니다. 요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도 되게 중요한 건데, 어쨌든 보통은 뭐 면접 보느라고 수고 많으셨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할 거 있으시면 어, 해주시면 됩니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되게 좋은데 이걸 돌려서 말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 자, 면접 보느라고 수고 많으셨고 우리 학교나 학과에 대해서 궁금한 거 뭐 물어보실 거 있나요? 자, 마지막으로 본인의 열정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떤 말을 하고 싶으신가요? 뭐 오늘 면접을 통해서 본인을 어, 더 잘 보여주셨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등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다 그냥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하고 나가라는 소리니까 눈치껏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자신의 포부와 어, 면접을 진행하면서 만약에 실수했던 부분이 있다면 그러한 점을 언급하면서 아, 제가 입학 전까지는 꼭 부족한 공부를 해와서 삼 학년 수업을 수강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노력하겠다, 뭐 그런 의지, 나의 어떤 발전 가능성, 비전 이런 것들을 어, 말씀하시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면접 준비를 위한 실질적인 어떤 팁 같은 걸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 대학교랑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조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학교 홈페이지에서 교과목 커리큘럼이나 아니면 뭐 전공 트랙, 동아리 정보, 어떤 프로그램이 운영 중인지, 어떤 랩실이 있는지, 교수님들이 어떤 연구를 하는지 등등 디테일하고 면밀하게 조사를 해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복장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단정한 복장, 자연스럽고 수수한 화장, 뭐 깔끔한 헤어스타일을 하고 가시면 됩니다. 뭐 정장 입고 가야 되냐고 꼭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굳이 정장 입고 가실 필요는 없어요. 만약 입는다고 해가지고 감점을 받지는 않겠지만 일단 편입학 면접은 기업 면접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겨울이니까 뭐 니트에 슬랙스 같은 거, 그리고 운동화는 안 되고 이제 깔끔한 스니커즈나 아니면 단화 같은 거 이런 거 신고 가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모의 면접 진행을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같이 공부를 하는 친구랑 해도 좋고요. 부모님이나 가족들이랑 해도 좋고, 아니면 그냥 동네 친구 불러다가 면접 좀 한번 봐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해당 과정을 전부 다 영상으로 남겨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정말 그 영상을 봤을 때 내가 갖고 있는 나쁜 습관이 뭔지, 아 내가 씨, 이따구로 말하고 있구나, 뭐 이런 걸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고치고 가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모르는 것을 배우러 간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다가 틀린 답변을 했더라도, 혹은 뭐 모르는 질문을 받아서 답변을 아예 못했더라도 괜찮습니다. 자신감을 잃으면 끝이에요. 다 알면, 다 대답할 수 있으면 도대체 편입을 왜 해요? 바로 기업에 가서 취업을 하겠죠. 대학교는요, 여러분들 모르는 걸 배우러 가는 곳이기 때문에 실수했더라도 자신감을 잃지 말고 자신의 어떤 발전 가능성을 잘 언급하면서 넘어가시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편입학 면접 관련 영상을 촬영해봤습니다. 요번 영상 조회수나 댓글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잘 뽑히면 면접 관련 영상 이 부나 삼 부도 제작해서 올릴 예정이기는 합니다. 어, 하나의 영상에 너무나 많은 담고 싶은 내용이 많았는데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면접 관련해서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아, 참고로 저희 학원 튜너 편입에서 진행하는 면접 벼락치기 컨설팅 프로그램이 있어요. 유료 프로그램이기는 한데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상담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원스였습니다. 안녕!